안녕하세요. 사진 IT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G의 noise cancelling 탑재 이어폰 톤프리 TFP9에 대해 소개드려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버전들이 있는데요. TFP8과 9이 있는데 두 개 모델의 차이점은 9 같은 경우에는 plug wireless 기능이 들어있다는 것이고요. TFP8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 메리디안 사운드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사운드 튜닝이나 이런 부분은 충분히 괜찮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음질적인 부분보다는 톤프리의 특이점이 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구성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3.5mm의 C타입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요. 충전용 C타입 케이블, ear tip이 earbud에 부착이 되어 있는 거 포함을 해서 총 3종이 들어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haze gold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블루투스 버전은 5.2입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earbud는 68mAh, cradle은 390mAh입니다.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을 해서 5분 충전으로 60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무게는 earbud 5.2g, cradle 36.7g, 방수 등급은 IPX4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 열어보면 UV 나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UV 나노라고 나와 있는 게 보이는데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외부에 나갔다 오게 되면 손은 잘 닦아요. 그런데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잘 관리하기가 힘들죠. 그런데 LG 톤프리 같은 경우에는 UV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cradle에 넣어서 충전을 할 때 5분 동안 작동이 되고요. 이 아래쪽 부분을 살균을 해주겠죠. 여기 UV 나노 살균을 해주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이어폰 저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잘 닦거나 이러기가 힘들더라고요. 물에 씻으면 된다고 하지만 솔직히 매번 집에 들어올 때마다 물에 씻기도 약간 애매하죠. 또 사용을 하려면 건조를 시켜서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콩나물형 earbud로 확실히 안정감이 느껴졌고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고 포스텍 연구실과의 협업을 통해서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Ear tip 같은 경우에 medical grade라고 합니다. 의료기기 상태로 치료의 목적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런 소재를 사용했다는 것이겠죠. 이런 것도 만들 때 고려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기능이 뭐냐면 보통 TV나 이런 데다가 연결을 해서 블루투스 dongle 기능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구형 기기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를 지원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3.5mm 잭을 꽂은 다음에 타 기기와 연결을 해서 블루투스 송신을 해주는 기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톤프리 TFP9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꽂아주고요. 이 하단 부분에 plug wireless 기능을 켜주고요.
여러가지 기계가 될 수가 있겠지만 요거는 LG 벨벳인데 3.5mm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꽂아주면 블루투스 earbud를 꺼내서 들었을 때 벨벳에서 나는 소리가 톤프리가 잡게 됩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행기나 이런 데서도 물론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는 구형 기기, 뭐 스피커나 이런 데다 연결을 한 다음에 톤프리 earbud를 통해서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괜찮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Earbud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와 하단부에 마이크가 하나씩 있고요. 이 안쪽으로 마이크가 하나 더 들어있어서 총 3개의 마이크가 있고 각각 마이크를 통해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구현을 한다고 해요. noise canceling 기능도 괜찮았고요. 블루투스 연결을 할 때는 구글 같은 경우에 fast pairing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TFP9을 잡아서 연결하기가 쉬웠습니다. 연결 후에는 앱을 다운하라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다운을 받아서 여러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noise canceling 기능을 끄고 켜거나 주변 소리 듣기 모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noise cancelling의 기능을 강약으로 조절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earbud를 열었을 때 파란색 불빛이 보이는데 저는 처음에 이게 뭐 UV인 줄 알았는데 UV가 아니라 야간에도 조명을 켜줌으로써 밤에 사용을 할 때도 쉽게 earbud를 뺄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해요. 음질 같은 경우에도 영국 메리디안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보니 전체적인 사운드 튜닝이나 완성도 또한 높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에 적정선의 울림을 유지를 하면서 보컬이나 이런 것도 선명하게 들렸고요. 사운드를 크게 키웠을 때도 목소리가 흩어진다거나 이런 게 없어서 좋았습니다. LG 톤프리 TFP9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이어폰이라는 범주에 추가적인 기능이 두 가지 더 들어간 이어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oise canceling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었고 그 밖에 plug wireless 기능이 들어가 있고 UV nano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시국에 딱 맞는 이어폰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